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예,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음, 코인베이스 비트코인 달러 주봉 차트고요. 예, 어, 일단은 뭐 주봉 마감에 대해서 주봉 마감이 음, 대략 뭐 이십오 점 삼 케이 아래, 예, 삼 케이 아래에서 마감될 시 좀 위험할 수 있다. 예, 그런 말씀들 계속 드렸었는데, 예, 이제는 이제 주-, 어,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서 이러한 어떤, 어, 이런 역헤드 앤 숄더의 넥라인 밑에서 주봉이 마감할 그런 리스크는 상당히 작다. 예, 이제는 뭐 현실적으로는, 음, 현실적으로는 이 위에서 마감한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예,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 이제 전략들, 어, 다음 이제 가능한 시나리오들과, 어, 전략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영상 녹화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일단은, 어, 이게 이제, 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완성이 된다라고 보고, 어, 된다라고 보고, 음, 예, 네, 여-, 완성이 된다는 건 요 넥라인 돌파가 됐다는 얘기죠. 예, 넥라인 돌파가 완전히 된 것으로 보고, 음, 일단은 뭐 일봉 캔들은 올려놨고요. 예, 일봉은 올려놨고 주봉도, 어, 종가 기준으로, 어, 올려놓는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예, 생각을 하고, 음, 전략을 좀 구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 그렇다고 한다면은 일단은 뭐 이, 어, 최종 목표가, 이번 상승의 최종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것이냐, 예, 어디까지 볼 것이고, 어, 거기까지 가는 동안, 어, 어떠한 시나리오들이 발생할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각각, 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겠느냐, 예, 요런 부분들에 좀 초점을 맞춰서, 어, 오늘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자, 네 시간 봉으로 돌아와서요. 아, 이 네 시간 봉으로 돌아오기 전에 어, 월봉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월봉을 보자면, 어, 월봉, 월봉에서 보자면, 월봉의 볼린저 밴드, 예, 월봉의 볼린저 밴드를 보자면, 자, 지난, 어, 지, 어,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예, 요 이제 중요한 저항 라인이었던 이십오 점 삼 케이, 여기는, 어, 요때, 요때가 언제죠? 예, 오월, 오월에 아래 꼬리, 아래 꼬리 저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요때 이제 고점, 예, 그리고 요때의 고점, 예, 요렇게 이제 여러 꼬리들이 다 있는, 어, 강한 저항 영역이었다. 예, 그, 그 자리를 이제 돌파함으로써, 돌파함으로써, 음, 월봉은 쌍바닥을 만들고, 어, 강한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는, 예, 어, 이 쌍바닥에 어떻게 보면 넥라인이라고 볼 수도 있는 자리죠. 여기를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바닥권, 어, 바닥권에서 이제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 적어도, 어, 월봉의 중단, 월봉 볼린저 밴드 중단, 여기죠. 삼십삼 케이, 예, 여기입니다. 월, 어, 월봉의 볼린저 밴드 중단까지, 어, 회귀하려는, 회귀하려는 힘이 월봉에서는 작용을 한다. 예, 그런 힘들이 좀 강하게 작용을 한다. 예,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 가장 큰 그림에서 보는, 가장 큰 그림에서 보는, 어, 일단, 어, 도달할 수 있는 영역, 어, 거기는 월봉 중단 삼십삼 케이, 예, 여기로 이제 생각을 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제 돌파하느냐, 예, 월봉 중단을 돌파하느냐, 어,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나중에 이제 큰 차트에서의, 이거보다 더 큰 차트에서의, 어, 좀 갈림길이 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 부분은 <clears throat> 예, 그 부분은 또 추후에 설명드리겠지만 그 전까지는 어, 여기까지는 공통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 구간으로 보고 어, 대응을 하겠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단기 차트, 어, 단기 차트로 가기 전에 어, 주봉 차트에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 게 말씀드려야 되는 게 자, 볼린저 밴드 일단 끄고요. 끄고 어, 상승 목표치 요걸 키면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봉 중단은 삼십삼 케이, 예, 월봉 중단은 삼십삼 케이고요. 그리고 역해숄의 상승 목표치, 예, 역해숄의 상승 목표치라는 거는 요 이제 머리 크기만큼, 머리 크기하고 동일하게 올라간다. 예, 그렇게 이제 보니까, 예, 그렇게 봤을 때는 삼십오 케이. 예, 그래서 뭐 대략 뭐 이천 불 정도 차이는 있는데, 어, 대략 요 영역이 어, 이번 상승의 어, 목표치가 될 수 있다. 예, 그런 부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좀 단기 차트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제 어떤 식의 어, 전략들, 어떤 식의 어, 시나리오들이 가능하고 어떤 식의 어, 전략들을 음, 구성을 할 거냐, 예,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기존에 이제 말씀드렸던 음, 거는 기존의 메인 카운팅은 빨간색 A, B, C, 예, 여기서 이제 C파가 어, 진행 중에 있고 이 C파가 파란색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의 충격파로 진행을 할 것이다. 예, 요게 이제 메인 카운팅이었는데, 메인 카운팅이었는데 지금의 어떤 거래량의 모습을 봤을 때라던가, 예, 거래량의 모습을 봤을 때, 어, 이게 충격파가 맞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좀 의구심이 좀 있습니다. 의구심이 좀 있고 이 앞부분에 사실 A파에 대해서도 이게 충격파가 맞느냐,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의구심이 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음, 다른 좀 카운팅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예, 그래서 지금 카운팅 일 순위, 예, 메인 카운팅은 요걸로 좀 바꿨습니다. 요걸로 바꿨는데, 어, 요 부분을 좀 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어, 이렇게 바꾼다고 하더라도 더블 빨간색 더블유엑스와이로, 어, 월봉 중단 영역까지 상승한다. 예, 요 부분은 동일하고요. 예, 동일하, 어, 큰 그림에서는 사실 동일합니다. 예, 그런데 세부적으로 조금 다르다. 예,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요. 음, 그리고 꼭, 어, 이 조정파 상승, 어, 어, 이, 요 시나리오가 충격파 시나리오보다 더 가능성이 높다, 확률이 높다라기보다는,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대응을, 어, 조정파 상승 요거를 좀 먼저 대응을 해야 된다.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좀 복잡한 것들 좀 꺼놓고요. 복잡한 것들은 좀 꺼놓고, 어, 이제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게 우리가 앞으로, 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 역헤드 앤 숄더의 넥라인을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어, 위쪽에 어떤 저항들이, 강한 저항들이 있느냐, 그거를 이제, 어, 가장 먼저 이제 살펴야겠죠. 예, 가장 먼저 살펴야 되는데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저항, 지금, 어, 시세는 이십일, 이십칠 점 오 케이 정도 있는데, 어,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저항은 요 이제 매물대 구간이 되겠죠. 예, 요때 이제 장, 이때가, 어, 이십이 년 작년이죠. 오월부터, 어, 유월까지, 유월까지, 어, 어, 쌓았었던 이 매물 구간, 예, 여기가 일단 첫 번째 저항 영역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시세가 여기니까 여기고, 음, 보시면은 가장 강한 이거 고, 요 매지 매물대 구간 내에서도 여기, 여기 뭐 요런 자리들에서 여러 번 이제 지지를 받았던, 예, 여기 대략 뭐 이십팔 점 오 케이 대, 예, 요 라인이 좀 강한 저항의 영역이 될 수 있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예, 여기죠. 이제 현재 시세로부터 좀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그 위로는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월봉, 어, 월봉의 중단 삼십삼 케이, 예, 그거를 이제 표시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제일 위에는 이제 월봉의 중단, 그리고 가운데는 여기, 어, 요 이제 매물대, 어, 매물대 요 수평 라인, 어, 이십팔 점 오 케이, 육 케이 요 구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역해숄의 넥라인, 예, 음, 돌파한, 어, 기존에 이제 강한 저항 영역이었던 역해숄의 넥라인 이십오 점 이 케이, 예, 여기를 이제 세 개를 이제 수평 라인으로 표시를 한 거고요. 표시를 한 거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카운팅은, 자, 카운팅을 좀 켜보면, 예, 요런 식의 카운팅입니다. 요런 식의 카운팅으로서 보시면은 파란색 더블유엑스와이로, 어, 빨간색 더블유파를 올려놓고요. 올려놓고 그 이후에 expanded flat 삼삼오에, 어, 삼십삼, 어, 여기서는 뭐 삼삼오라기보다 사, 어, 이, 여기도 이제 아, 삼파에 가깝겠죠. 그래서 요, 어, X파, X파 조정파가 나왔고 그 이후에 붉은색 Y파가 진행을 한다. 예, 붉은색 Y파가 진행을 하는데 이 붉은색 Y파는 파란색 더블유엑스와이로 진행을 할 것이다. 예, 이런 형태의 카운팅입니다. 이런 형태의 카운팅인데 이거는, 음, 일단 이런 카운팅을 하게 된 이유는, 어, 이런 카운팅을 하게 된 이유는 지금의 상승이, 지금의 상승이, 어, 좀 거래량이 좀 부족하다. 거래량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지금, 어, 지금 구간에서는 요 넥라인을 돌파한 이후 구간에서는 저항이 딱히 없었습니다. 저항이 딱히 없었기 때문에 여기를, 어, 강한, 강하지 않은 거래량으로, 강하지 않은 거래량으로 여기까지 지금 시세까지 상승할 수 있었지만 이걸로 이 매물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할 수 있느냐, 예, 한 번에 돌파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의구심이 든다. 그래서 만약에 거래량이 터지지 못하고 여기를 이제 돌파하지 못한다. 예. 그때는 한번 눌리면서, 한번 눌리면서, 어, 요 넥라인, 어, 이 역헤드 앤 숄더의 넥라인을 한번 retest, retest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음, 저항 영역인 이십팔 점 육 케이를 돌파하지 못하고, 어, 거래량이 터지지 못하면서, 어, 눌리면서, 눌리면서 한번, 어, 이 강한 저항을 돌파했었던 이 역헤드 앤 숄더의, 어, 넥라인 여기를 다시 한번 retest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를 돌파를 해준다. 예, 예, 돌파를 해주면서 최종 목표치는 아까 말씀드렸던 월봉의 중단, 음, 월봉의 중단인 삼십삼 케이, 어, 근처 여기까지, 어, 더블유엑스와이로 상승을 한다. 예, 요렇게 이제 봤을 때는, 어, 요렇게 이제 봤을, 어, 요렇게 이제 봤을 때는 일단 말은 되죠. 일단 말은 되고, 어, 자, 보시면은 이때는 요 파란색 더블유파, 파란색 더블유파의 길이, 예, 요게 일, 요거 일로 해서 여기다, 여기다 갖다 대면, 어, 대략 뭐, 음, 여기서도 이제, 어, 일, 일에 가까운, 어, 그래서 즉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더블유파와 Y파의 길이가 비슷하다. 파란색에.
예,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추세 기반 피보나치를 켜보면, 어, 추세 기반 키보, 피보나치를 켜보면, 자, 여기 있는 이거는 뭐냐면은 빨간색 W, 어, 빨간색 X, 빨간색 Y파를 봤을 때, 어, 이 빨간색 Y파는 빨간색 W파의 어, 대략 일 점 육일팔 배가 됩니다. 예, 대략 일 점 육일팔 배가 되고요. 그리고 요때 이제, 음, 파란색 X파, 파란색 X파는 파란색 W파의 삼, 영 점 삼팔이 되돌림이 됩니다. 예, 영 점 삼팔이 되돌림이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율상으로도 굉장히 여러, 여러 가지가 맞는다. 여러 가지가 좀 들어맞는, 어, 그런 카운팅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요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요런 생각. 여기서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냐. 특히나, 어, 아까 바, 말씀드렸던, 어, 피보나치 요 확장 피보나치에서 보시면 이 빨간색 W파, 빨간색 W파와 길이가 같은 자리, 같은 자리는 보시면은 이십팔 점 사 케이 정도가 됩니다. 이십팔 점 사 케이. 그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서 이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어, 이 더블유엑스와이 반등이 그대로 다 끝났을 수도 있다. 끝날 수도 있다. 비율만 가지고 봤을 때는, 예, W파와 이 Y파가, 음, 동일해지기 때문에, 어, 끝날 수도 있다. 여기서. 어, 그때는 이제 이 더블유엑스와이 반등이 다 종료가 되고, 어, 하락으로 다시 이제 완전히 전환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게 보기에는 이 빨간색 W, 어, Y파가, 어, 더블유엑스와이, Y파가 기간적으로 너무 짧다. 시간적으로 너무 짧다. 시간적으로 이렇게 짧다면 가격적으로 더 길게 나와줘야 된다. 예. 이거는, 이거는 이제 더블유엑스와이라면은 이건 이제 조정 반등인 건데 육십구 케이부터 십오 케이 때까지 내려온 전체 하락에 대한 조정 반등인 것인데, 예. 거기, 어, 그런데 W파에서는 이만큼 시간을 끌면서 가격을 이만큼 조정, 어, 조정 반등을 했다. 그런데 Y파에서 음, 같은 크기만큼의, 어, 가격을 조정 반등으로 이제 반등을 주는데 기간은 이렇게 터무니없이 짧다. 예, 이거는 좀, 어, 부자연스럽다. 예, 그렇기 때문에 기간이 짧다면, 어, 가격을, 어, 가격, 어, 가격 상승으로, 음, 기간이 짧다면, 예, 가격을 더 이제 반등을 줘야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여기서 끝날 가능성도 있겠지만, 예, 이십팔 케이대에서 끝날 가능성도 있겠지만 한번 눌리고, 음, 다시 반등을 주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세개 파동으로, 어, Y파를 만드는, 예, 이런 형태가 더 합리적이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갔을 때는 결국에는 이제 강한 저항인 이십팔 케이대, 아, 여기죠. 여기 이제 저항을 돌파를 못하고 눌려서, 어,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을 어, retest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올려서 월봉 중단 삼십삼 케이까지 올라간다. 예, 요런 식의 시나리오. 요거를 가장 첫 번째로 생각을 하고, 예, 가장 첫 번째로 생각을 하고, 어, 대응을 하겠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뭐 첫 번째로 생각을 한다는 거는 이거를 이제 조정 받을 걸로 생각해서, 어, 다 팔겠다. 예, 그런 뜻은 아니고요. 예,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건 이제 요 뒤에 전략에서 또, 어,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뭐 그 이후, 어, 그 다음 이제 전략, 어, 가, 아, 그 다음 카운팅은 이제 기존에 이제 메인, 메인 카운팅으로 가져왔었던 요거는 근데 이제 예, 두 번째 카운팅으로 이제, 어, 해놓은 이유가, 음, 지금 거래량이 좀 삼 파인데 지금 거래량이 안 터지고 있다. 아직까지. 예, 그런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음, 이게 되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진행하려면은, 이제, 이제는, 어, 저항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강한 거래량으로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된다. 예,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요것보다는, 어, 요것의 확률, 어, 여기서 한번 눌리고 올라가는, 예, 이, 예, 이게, 이, 이 확률을 좀 더 높게 생각을 한다. 그리고 요거는 강한 거래량으로 이제, 어, 터지면서 돌파할 때, 어, 상방에 이십팔에서 삼십일 케이 때 저항을 돌파할 때, 그때 요 카운팅을 더, 더 확률이 오-, 높아지는 것으로 생각을 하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 전략, 예, 매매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전략은, 음, 이제 기존에 제가 올렸던, 예, 기존의 전략, 어, 올렸던, 어, 기존 영상들, 기존 영상대로 하셨다면, 했었다면, 어, 이십 케이 근처에서 매수가 들어갔어야 됐고요. 음, 이때 뭐 제가, 어, 이때 삼월 십일일이었죠. 이때 뭐 비트코인 승부 구간이라고, 예, 영상 제목도 그렇게 달아서 올렸었죠. 예, 이, 어, 그때는 분명히 이제, 음, 이십 케이 근처에서, 음, 매수를 해라, 매수를 하, 한다. 예, 그런 말씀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음, 그때 같은 동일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요 라인, 요 라인 돌파할 때 여기죠. 예, 여기서 또 추가 매수할 수 있다. 예, 그런 말씀 드렸었기 때문에 이미 지금 그 지난 영상들대로 매매를 했더라면 이 하방에서, 어, 물량들을 매수해서 가지고 있을 것이다. 예, 저도 지금, 어, 그렇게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평단의 여유가 있는, 지금 수익이 좀 많이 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런 상황일 거고, 음, 그런 상태에서, 음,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이제 전략을 가져갈 것이냐. 예, 아까 요, 요, 요 이제 노란색 추, 추, 어, 주황색 추세 라인을 그려놨는데, 요거는 자, 요 올라가는 파동이, 올라가는 파동이 아까 말씀드렸던 조정파다. 음, 음, 조정파다. 조정파라면 이 더블유파, 더블유파가, 더블유파가 세부 파동이 이제 또 세 개 파동으로 올라간 거죠. A, A, B, C 요렇게. 예, 그 A, B, C의, 어, 그 A, B, C가 이 노란색 A, B, C입니다. 노란색 A, B, C의 오비 라인, 오비 라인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음, 요 만약에 충격파로 진행한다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의 어, 제로 투 라인, 어, 제로 투 라인이 되는 겁니다. 어, 요 주황 추세선이 그렇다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충격파로 진행을 할 거다, 이렇게 충격파로 진행을 할 거다. 그때는, 어, 음, 이 오파까지 다 진행하기 전까지, 오파까지 다 진행하기 전까지 이 제로 투 라인을, 어, 손상, 어, 훼손시키지 않을 확률이 더 높다. 깨지 않을 확률이 더 높다. 그리고 만약에, 어, 이 추세 라인을 깬다. 지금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어, 저항 영역, 이제 조금 더 올라가면 이십팔 점 오 케이, 육 케이, 여기는 이제 저항의 영역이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깬다. 여기, 여기를 돌파를 못하고 이 오비 라인을 깬다. 어, 그러면은 이 주황색 오비 라인이 확정, 아, 주황색, 아, 이 노란색, 어, 에이비씨, 요게 이제 어, 끝났다는 게 확정이 되는 거죠. 예, 끝났다는 게 확정이 되고, 그 얘기는 곧 이 조정파에서 이 더블유파가 어, 끝났다는 게 확정이 되고 엑스파가 진행된다는 게 확정이 되는 겁니다. 예, 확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음, 그때는 이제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하고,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하고, 음, 여기죠. 여기서 만약에 요 주, 어, 주황색 라인을 깬다, 깬다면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하방에서, 하방은 이제 뭐 이십오 점 삼 케이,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 여기를 retest 하러 간다고 보고, 어, retest 한다고 보고, 어, 일부 물량은 정리를 해서 하방에서 재매수를 하겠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뭐 평단이 좋기 때문에, 밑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평단이 좋기 때문에 사실, 어, 매도를 안 하고 그냥 버텨도 됩니다. 버텨도 되지만, 버텨도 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 조정파 상승에서, 어, 조정파 상승에서 자, 어, 요 두 번째 시나리오, 어, 여기서 아예 끝나는, 어, 이, 이 와, 빨간색 와이파가 여기서 끝나는 시나리오도 가능성이 영은 아니기 때문에, 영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대응을 하겠다. 요 파란색 엑스파일 확률을 높게 보지만 꺾인다고 하더라도 이십오 점 이 케이나 삼 케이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을 더 높게 보지만, 어, 그렇지만, 어, 요렇게 될 확률, 여기서 끝났을 확률, 예, 그 확률도 없지 않기 때문에 요 엑스파에 대한 부분도, 어, 일부는 대응을 하-, 하겠다. 예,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음, 요 추, 추세선이 깨졌을 때는 일부는, 어, 익절을 하고 수익 실현을 하고 하방에서 재매수를 하겠다. 그리고 하방에서 재매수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어, 깨진다. 이 넥라인이 뭐 일봉 종가 기준으로라던가 깨진다. 그때는 이제 뭐, 음, 대부분의 물량들을, 어, 익절하고 나와야겠죠. 예, 그런 식으로, 어, 진행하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뭐 이 라인을 깨지 않고, 어, 강한 저, 어, 강한, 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저항 영역인 뭐 이십팔 케이, 이십구 케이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한다. 돌파를 해서 충격파스럽게 올라간다. 그때는 뭐 들고 있는 물량들 여전히 홀딩하고요. 여전히 홀딩하고, 어, 이 사파 조정, 이 사파 조정 시에도 충격파라면 이걸 깨지 않을 거기 때문에, 예, 깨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더 홀딩을 할 거고요. 더 홀딩을 할 거고, 만약에 여기를 깬다, 깬다. 그때는 이제 또 매도를 해야겠죠. 음, 그런 식으로 좀, 어, 진행을 하겠다. 예, 진행을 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단기적인 전략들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진행하겠다라는 걸 이제, 어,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더 이제 멀리 보자면, 좀 더 멀리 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게, 어, 이 조정파 상승에서, 조정파 상승에서 이제, 음, 요 고점, 어, 고점을 이제 이 빨간색 W의 어, Y파가, 어, 빨간색 Y파가 빨간색 W파의 일 점 육일팔 배 되는 지점, 여기는 이제 일, 어, 삼십삼 점 팔 케이 정도 되고, 예, 그 밑에 이제 삼십삼 케이, 여기 요 영역, 요 영역에서, 어, 이 반등이 고점이 나오고 끝날 확률이 있습니다. 확, 끝날 확률이 있는데, 어, 그러, 과-, 여기서 끝나고 이제 뭐 그대로 이제, 어, 저점을 깨러 갈 것이냐, 아니면 더 갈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어, 과거부터 많이 있었거든요. 많이 있었고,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제가, 어, 크게 설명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장기 차트, 장기 차트로 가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겠죠. 요거는 어, 비엘엑스 차트고요. 이거는 비엘엑스 차트라는 거는 뭐냐면은 어, 비트코인 이제 전체 거래소들, 거래소들의 시세를 종합해서 만든, 어, 조-, 종합해서 만든 태초부터 있는, 어, 보시면 이천십 년부터의 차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비트코인 가장 긴 장기 차트다. 예, 여기서, 음, 어떻게 되-, 이제 보고 있느냐, 예, 그런 부분들 좀 말씀드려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빨간색 일, 이, 삼, 사, 오 파가 종료가 됐다. 예, 전체 상승, 예, 태초부터 올라온, 예, 거의 뭐 영, 영불부터, 영불 근처부터 올라온, 예, 이 전체 상승이 어, 엄청난 이제 상승이죠. 이게 이제 종료가 됐다. 예, 이런 카운팅입니다. 요거에 대한 근거는, 근거는, 어, 일단 이동평균선을 보자면, 이동평균선, 요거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고, 이동평균선에서 제가, 음, 이 파와 사 파를 카운팅한, 어, 자리들, 여기는 뭐냐면은 주봉의 흰색 이십이 이엠에이와 풀색 백이 이엠에이가 데드 크로스 한 자리, 예, 여기를 이 파와 사 파로, 어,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서 이제 데드 크로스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데드 크로스를 했고, 그리고 당연히 일, 이, 삼, 사, 오가 다 나와, 나온 이후에, 이후에 여기서도 이제 데드 크로스를 했습니다. 데드 크로스를 했고, 데드 크로스를 했고, 음, 자, 여기 이제 하나를 더 켜야겠네요. 예, 요 파란색을 하나 더 켜보면, 파란색은 이제 삼백 이엠에이입니다. 어, 삼백 이엠에이인데, 이 파와 사 파에서는 이 삼백 이엠에이를 깨질 않았다. 예, 여기는 뭐 없긴 하지만 이걸 뭐 이렇게 리니어하게 있는다고 치면 여기를 깨질 않는 어, 자리겠죠. 깨질 않는 자리. 어, 그리고 흰색의 이십이 이엠에이도, 어, 삼백 이엠에이를 깨질 않았다. 시세도 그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고요. 그렇지만 요번 하락, 어, 최근의 하락은 이 삼백 이엠에이를 시세가 오랫동안 하회를 했다. 하회를 했고, 그리고, 음, 이평선도 이십이 이엠에이가 최초로, 어, 파란색 이 삼백 이엠에이를 깼다. 예, 여기 요렇게 데드 크로스 한 거는 처-, 어, 처음입니다. 비트코인 역사상 처음이다. 예, 그리고 알에스아이 상으로도, 주봉의 알에스아이 상으로도 요 이 파와 사 파는 이제 비슷한 자리, 어, 비슷한 자리에서 알에스아이 저점이 나왔는데, 어, 여기서는, 어, 여기서는 더 내려갔다. 어, 최저점을 갱신을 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음, 어, 무슨 얘기냐면 미세하지만 뭐 큰 차이는 아닐 수는 있겠지만 요 이 파와 사 파에서의 조정보다 요 A, 어, 이, 어, 육십구 케이부터 최근까지 있었던 조정이 가장 큰 규모의 조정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어, 그거를 이제 근거로 삼는다면, 어, 상-, 근거로 삼는다면 일, 이, 삼, 사, 오 파가 다 종료가 됐고 이 전체 상승에 대한 조정이 A, B, C로 진행한다. 예, 이런 식의, 이런 식의, 어, 카운팅이 말이 된다. 예, 말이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음, 그렇다면 이 시나리오밖에 없느냐? 어, 그렇진 않다. 그렇진 않다. 어, 그렇진 않고, 어, 파-, 뭐 파동 카운팅, 어, 상으로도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여-, 여기서 이제 연장이 걸린다. 다섯 개 파동으로 끝난 게 아니라 육, 칠 이렇게 연장이 걸려서 한 파동 일단은 뭐 한 파동 더 상승할 거다. 예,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어, 근거는, 근거는 뭐 차트적으로는 사실, 어, 요거를 이제 오파 종료가 됐다라는 걸 우선으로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봐야 되는 게 맞고, 연장은, 어, 아직, 음, 차트적인 근거가 있다기보다는, 차트적인 근거가 있다기보다는, 어, 이제 뭐 반감기가 또 사이클이 또, 어, 도래, 대, 도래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 상승에서 어떤 그, 음, 이제 기관들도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시황적인 측면에서 아직까지는 더 상승할, 어, 여력이 있다. 예, 여력이 있다. 이대로 뭐 그대로 뭐, 어, 지옥 가기에는, 어, 아직은 이르다. 예, 그런 식의, 음, 관점 하에서, 어, 이런 식의 연장이 걸릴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마-, 어, 어, 고로, 요렇게 이제 장기 차트에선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건 이렇게 되건, 어, 어떤 경우라고 하더라도 요 A파, A파가 하락, 어, 요 A파가 종료가 됐을 시에는, 어, B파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거고요. 어, 나와줘야 되는 거고, 연장이 걸리면 뭐 그대로 뭐 고점까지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 다 요 구간은 공통으로 상승하는 구간이다. 공통으로 상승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음, 요 하락이 종료되는 부분을 노려서, 종, 종료될 때를 노려서, 어, 계속 그거를 이제 노리고 있었던 거죠. 노리고 있다가, 어, 이게 종료가 되는 걸 확인하고 그 이후 눌림목에서 십구 점 오 케이에서 이십 케이 사이 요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매수, 어, 이제 승부 구간이다라고 제가 영상 올렸던 게, 어, 그런 부분에서 영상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뭐, 어, 운이 아, 좋지 않더라도, 운이 좋지 않더라도 요 비파 상승을, 어, 비파 상승해서 어, 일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운이 좋다면은 이게 연장 걸려서 올라가면서 뭐, 어, 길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들어간 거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음, 요 부분이, 어, 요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갈릴 수 있는, 어, 갈릴 수 있는 부분이, 갈릴 수 있는 부분이 월봉에서의 볼린저 밴드 중단, 예, 여기를 돌파를 하느냐, 예, 어, 요거를, 어, 요거를 이제 기준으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다. 예, 그렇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여기까지는 일단 어떻게, 어떤 경로로든 가주, 가주지 않겠느냐, 예, 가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이게 돌파되느냐, 돌파가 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음, 요 시나리오와 요 시나리오, 여기서, 어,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대략 뭐 삼십삼 점 이 케이, 어, 정도 되거든요. 예, 그래서, 예, 여기서 아마 분수령이 되지 않겠느냐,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부분들은 뭐 앞으로, 어, 영상들에서 또 계속 다룰 거고요. 어, 계속 여러 가지 뭐 다른 근거들도 첨부하면서 계속 다룰 거고, 어, 그리고 일단은, 음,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전략, 음, 어, 요게 일단은 중요하겠죠. 일단은 중요합니다. 여기서의 이 오비 라인이 깨지면 일단은 요 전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예. 어, 이, 이게 뭐 충격파라면은 여기를 안 깰 거고요. 안 깰 거고. 음. 만약에 여기를 깬다. 그때는 이 십, 어, 십구 점 오 케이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이 발생한다. 예. 그리고, 음, 위로는 이제 이십팔 점 육 케이 때 여기는 이제부터는, 어, 저항 영역이, 어, 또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이 추세 라인을 깨고 전체 조정을 한다. 그때는, 어, 일부는 대응을 할 것이다. 왜냐면은, 어, 여기서 이제 최고점이 나오고, 어, 결, 어, 나왔을 확률이 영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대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 일부 익절하고, 음, 내려왔을 때 이십오 점 삼 케이 여기서 또 재매수를 하고 그게 뚫리면은, 어, 짧게 손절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예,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은, 어, 여기서 이제 반등이 다 끝났다. 완전히 다 끝난다고 하더라도 대응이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이거 안 깨고 뭐 그냥 올라간다. 그러면 뭐 들고 있는 거 홀딩하면 되는 거고요. 예, 들고 있는 거 홀딩하면 되는 거고. 예. 오늘 뭐 영상 조금 길게, 어, 녹화했는데, 예, 좀, 어, 새로운 국면으로 이제 접어드는 거기 때문에, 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새로운 전략들, 어, 소개를 했고, 그런 부분들이 좀, 어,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휴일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